냄새 제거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향기충전입니다. 여러분, 갑자기 날씨가 겨울 날씨가 되었어요. 그래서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옷장 정리를 했는데요. 아침에는 분명히 깨끗한 옷이었는데 왠지 모르게 꿉꿉한 냄새랑 또 비가 오니까 습해져가지고 세탁을 해도 잘 안 빠지는 이 냄새에 고민이시지 않으세요? 제가 냄새 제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꿉꿉한 냄새의 주범은 바로 옷 속의 세균과 습기 때문인데요. 땀, 피지, 외부 오염물질 등의 섬유가 남아있어서 세균이 번식하고 습기를 만나서 불쾌한 냄새를 유발시키는데요. 세탁만 하면 빠지겠지 생각하는데 안 빠지는 옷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세요. 잘못된 냄새 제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향수만 뿌리면 옷에 냄새 제거될 것 같으시죠? 근데 오히려 얼룩이 생기거나 향이 더 짙어져가지고 역할 수 있거든요. 옷마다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뿌려도 되는 게 있지만 번색이 되거나 얼룩이 지는 게 있어요. 웬만하면 옷에 향수를 뿌리시면 안 되세요. 향수 미스트를 사용해서 뿌리셔도 되고요. 구매가 조금 힘드신 분들은 직접 만드셔도 되는데요. 공병에 물과 향수를 9대1 또는 8대1로 섞어서 만드시면 됩니다. 옷에서 20에서 30 떨어진 곳에서 가볍게 분사한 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시면 됩니다. 냄새 제거 향기는 자기가 좋아하는 향을 쓰시면 안 되세요. 시트러스나 fresh 계열의 향수를 상쾌한 향수 종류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으십니다. 또 화장솜이나 티슈를 사용해서 좋아하는 향수를 2방울에서 3방울 떨어뜨려요. 옷장이나 서랍, 옷주머니 등에 넣어줍니다. 그 대신 옷이 닿지 않는 쪽에 넣어주셔야 해요. 옷에 은은하게 향이 배어들면서 꿉꿉한 냄새를 잡아줄 거예요. 또 샤워하고 나오셔서 옷을 입기 전에 공중에서 향수를 한 두세 번 정도 분산한 뒤 그쪽으로 걸어가 보세요. 몸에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은은하게 향기가 퍼지실 거예요. 제가 추가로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바쁘셔도 세탁 후 바로 건조해 주셔야 돼요. 바로 건조를 하면 세균의 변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건조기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세탁 후 바로 빨래를 널어주셔야 합니다. 주기적으로 옷장을 열어서 환기시켜 주셔야 돼요.
옷장에 제습기를 넣어서 습기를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. 급하실 때는 섬유탈취제를 사용하되 향수랑 섞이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. 오늘 알려드린 꿀팁으로 옷에 밴 꿉꿉한 냄새 깔끔하게 해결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다음 영상은 방 냄새 없애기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의 충전은 여기까지였고요. 저는 향기 충전이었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